안녕하세요. 고창마켓입니다. 오늘은 우리 고창 명물 복분자 얘기 좀 해볼까 해요. 고창 하면 복분자, 복분자 하면 고창 아니겠어요? 그만큼 복분자를 활용한 상품도 정말 많은데요. 복분자 식초, 복분자 원액, 언제든 편하게 먹을 수 있는 파우치에 담긴 복분자즙도 있고 복분자 콜라겐 스틱, 복분자 청도 있답니다. 그리고 2025년에 갓 수확한 복분자를 급속냉동한 냉동복분자가 있어요. 냉동복분자를 판매하며 들은 수많은 질문 중 항상 비슷하게 물어보시는 질문들을 가져왔어요. 복분자를 받으면 씻어서 드셔야 하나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씻어 드시지 않는 걸 추천드려요. 수작업으로 꼼꼼하게 불순물을 제거하여 냉동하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복분자는 껍질이 약하고 수분이 많아서 세척이 거의 불가능한 열매예요. 세척을 하게 되면 과육이 흐물해지며 망가지기 때문에 따로 씻어 드시는 것은 추천하지 않아요. 받으시면 어떻게 보관하셔야 하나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요. 드실 만큼만 소분해서 냉동실에 넣어두세요. 그리고 생각날 때마다 조금씩 꺼내서 드시면 딱 좋아요. 시원하니 얼마나 맛있게요. 복분자 그냥 퍼먹어도 맛있지만 활용도가 아주 어마어마하다는 거. 주스, 스무디, 잼, 심지어 술까지 못하는 게 없어요. 특히 술 담그는 분들 급냉 복분자 무조건입니다. 햇복분자로 술 담그면 그 맛이 얼마나 기가 막히게요. 향도 좋고 색깔도 곱고 무엇보다 몸에 좋잖아요. 우리 고창마켓에선 엄선한 냉동 복분자만 취급하는 거 다들 아시죠? 품질은 말할 것도 없고 가격도 착해요. 선운산 농협의 냉동 복분자는 10kg에 20만원, 방실이 농장의 복분자는 5kg에 12만 3천원, 10kg에 23만 4천원, 내고향푸드의 복분자는 키로수와 가격대가 다양하니 직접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릴게요. 인터넷 주문이 어렵다 걱정 마세요. 전화 주문도 받아요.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전화 팍팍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고창마켓 냉동 복분자, 올여름 건강지킴이로 딱입니다. 맛도 좋고 몸에도 좋고 활용도도 높고 이만한 게 없다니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고창마켓에 궁금하신 점이나 보고 싶으신 영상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